공연을 시작할.
저리 꺼져!
이거 봐라. 손맛 좀 볼까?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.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흔들리지 마. 기회를 땄다. 사랑이 먹었어.
감히 날 쳐!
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와, 힘내볼까? 침착해. 잘 땄다. 침착해. <laughs> 자, 치지 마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결국 방해가 될 텐데.
가자!
흔들리지 마. 땄다. 제발. 와, 땄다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와, 힘내볼까?
기다리면
<laughs>
우연일
나랑 다 놀자. 흔들리지 마.
기회를 봐서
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땄다. 먹었어.
가자!
살살할게. 와, 힘내볼까? 시작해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나랑 다 놀자. 흔들리지 마.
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와, 땄다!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Mend your pace, way to the beat. Hands up, embrace who you wanna be. We're reaching heights unseen. Ooh, oh, oh, oh.
가자!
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Dream, it's just
와, 힘내볼까? 땄다! 자, 예!
Rise up into my world. Renew.
무서워요.
도망치지 마.
힘을 줘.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 땄다. 먹었어.
우연일 뿐이야. Take a leap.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저도 광해가 될 텐데.
가자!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나랑 다 놀자.
Renew your definition.
숨바꼭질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와, 힘내볼까?
기다리면
왔다! <laughs> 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와, 땄다! 할 수 있겠죠.
가자! 감히 날 쳐!
흔들리지 마. 예! <laughs> 숨바꼭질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목숨을 지켜줘. 살살할게. 와, 힘내볼까? 기회를 이히! 땄다. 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와, 땄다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아,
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. 조화의 합주. 물결. 메아리.
가자!
나랑 다 놀자. 흔들리지 마. 숨바꼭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예! <laughs> 우연일 뿐이야. 와, 힘내볼까? 땄다. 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와, 땄다.
Mend your pace, way to the beat.